야, 이거 어디 거야? 이거 뭐야? 이거는 하나쯤 있어줘야 되잖아요. 수건에서 그렇게 좋은 향이 난다고 다들 그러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 집에 오는 모든 친구들이 한 번씩 거의 다 올라가 보는 것 같아요. 꼬물이랑 똑 닮은 애를 어디서 이렇게 찾으셨나 몰라. 친구들이 하나씩 꼭 삥 뜯어가는 커피. 이거 너무 감각적이고 예쁘지 않아요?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좀 가볍게 영상을 찍고 싶어가지고 또 핸드폰 카메라로 인사를 드립니다. 폰카 찍을 때마다 얼굴 상태가 더 좋다고 하는데 오늘 또 어떤 댓글 달리는지 기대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사하고서 집에 친구들을 많이 불렀는데 친구들이 올 때마다 야, 이거 어디 거야? 이거 뭐야? 라고 물어보는 뭔가 모나집 꿀템들, 모나집 궁금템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조금 모아봤어요. 첫 번째는 바로 라브아의 섬유유연제랑 건조기 시트예요. 아니, 우리 집 수건에서 그렇게 좋은 향이 난다고 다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약간 향부심이 있기도 해요, 제가. 제가 이 라브아 브랜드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 브랜드의 모든 향 제품을 다 써봤는데 그냥 이 핑크색 이게 원탑이에요. 튤립 앤 프리지아 향인데 이게 그 top 향이 프리지아랑 바이올렛이고 중간이 핑크 튤립 그리고 베이스가 머스크 그린이거든요. 굉장히 그 오묘한 되게 달지 않은 고급스러운 꽃향이 나요. 그래서 세탁할 때 섬유유연제 조금 넣어주고 나중에 건조할 때 이 건조기 시트 한 장 딱 찢어가지고 넣어주면은 정말 향이 좀 오래가고 그리고 역하지 않은 은은한 향이 오래가서 좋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섬유유연제나 우리가 향수 같은 것도 사실 몸에 되게 좋지 않아요. 근데 뭐 저도 알긴 아는데 너무 클린하게 살기가 사실 힘들고 그리고 그 향이 주는 뭔가 행복감을 저는 놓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 빨래 냄새 나는 게 뭔가 나를 더 스트레스 받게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아주 오래 쓰고 있는 섬유유연제랑 건조기 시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향은 정말 호불호가 많이 없을 향이어가지고 제가 집들이 선물로도 많이 추천드려요. 오늘 아마 보시면은 집들이 선물할 거 많을 거예요. 그다음 두 번째는 우리 집 수건. 아니 친구들이 이걸 쓰면서 야, 무슨 호텔 수건보다 수건이 좋냐고. 근데 얘들아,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이 수건이 굉장히 비싸요. 이게 5장에 7만 원 얼마인 가지고 저 나름대로 약간 소소한 사치를 부렸어요. 왜 그랬냐면 말을 한번 이제 좀 해보자면은 제가 쓰던 수건들이 수명이 지나기도 했었고 저는 여러분 제가 쓰는 뭐 식기나 요런 수건 그리고 침대, 제 몸에 가장 잘 닿는 것들 있잖아요. 이런 거에서는 웬만하면 좀 좋은 거를 사려고 해요. 사실 오래 쓰기도 하고 내가 매일매일 나를 아껴주고 뭔가 사랑해줄 게 많이 없는데 그런 식으로 뭔가 대우받는 느낌이 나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앞에 말이 길다는 거는 그래서 비싼 수건을 샀다. 이게 먼지가 없고 캘리코튼 40수 타월로 정말 도톰해요. 캐시미어랑 견줄 정도로 부드럽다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부드럽기는 부드럽고 컬러도 여러분 이거 되게 여러 개 있는데 그 컬러에서 주는 느낌도 있잖아요. 느낌? 되게 좋다고요. 그리고 수피마가 확실히 비싼 값을 하기는 하는 게 이게 아무리 빨고 빨아도 보풀 같은 게 잘 안 일어나고 해짐이 많이 안 생기더라고요. 제가 여러분 부드러운 거를 좋아하고 뭔가 촉감 요런 거에 약간 민감한가 봐요. 그냥 뭐 부드러운 거 쓰니까 좋을 수도? 하여튼 요것도 아주 선물로 주기 너무 좋아요. 왜냐면 수건이 주기적으로 바꿔주긴 바꿔줘야 되는데 내 돈 주고 사긴 좀 아깝잖아. 그 다음은 여러분 리델의 와인잔. 이거는 여러분 정말 와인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워너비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쯤 있어줘야 되잖아요. 아니 또 이 내 자신아, 내가 또 와인을 마시다 보니까 와인잔이 이렇게 귀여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연예인분들이 유튜브 되게 많이 하는데 꼭 와인을 먹을 때 이 잔을 쓰는 거야. 저 잔이 뭐냐 해가지고 사실 나는 몰랐는데 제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제가 이 잔을 좀 모으기 시작해서 벌써 4개나 모았어요. 특히나 제가 또 롤모델이 몇 명 계신데 그중에 한 분이 최화정 언니잖아요. 근데 또 우리 언니가 이걸 쓴다? 나도 이렇게 같이 늙어갈 수밖에 없지. 저는 그냥 단순히 이 잔이 예뻐서 샀는데 술을 마시는 사람들의 얘기는 뭐 이 잔에 따라 가지고 맛이 좀 다르대요. 나는 진짜 아직 전혀 아무것도 모르겠지만 이걸 산 거는 뭐 친구들이랑 집에서 뭐 마시고 할 때 가볍게 너무 예쁘잖아요? 기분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모으고 있습니다. 아니 참 여러분 제가 그래 느끼는 게 약간 가방 요런 거가 주는 느낌이랑 요런 살림템들이 주는 행복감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그 다음은 꼬물이 닥스훈트 컵. 이거는 몇 년 동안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저희 집에 올 때마다 물어보는데 제가 이거를 예전에 선물로 받았어요. 두 세트를. 근데 하나가 깨져서 하나를 제가 더 산 거예요. 이 컵 여러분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냥 꼬물이를 그린 것처럼 아주 꼬물이랑 똑 닮은 애를 어디서 이렇게 찾으셨나 몰라. 근데 이 컵을 제가 또 따로 살라니까 이 컵이 되게 비싼 거예요. 이게 또 보니까 무슨 역사가 있는 컵이더라고요. 영국 도자기의 본고장으로 알려진 뭐 브랜드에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제가 그거 산 증인이에요. 왜냐면은 이거를 한 2, 3년 썼는데 뭐 하나 없어지던가 뭐 까지던가 이런 게 없이 너무 그대로 예쁘게 있어가지고 아 뭔가 역시나 이렇게 좋은 거 하나씩 사는 거 좋구나 생각했어요. 퀄리티가 너무 좋아가지고 닥스훈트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필수 추천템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화장지 정리함이에요. 이거 너무 감각적이고 예쁘지 않아요? 제가 좀 이렇게 들어서 그렇지 저희 집에서 눈으로 보시면 괜찮아요. 제가 정말 안 예쁘다고 생각하는 게 그 물티슈 같은 거를 그대로 집에 두면은 뭐 개미충도 아니면서 그게 이거 하나가 그렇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쿠팡에서도 이것저것 찾았는데 이렇게 예쁜 게 없었고 이거는 제가 29cm에서 찾아가지고 산 거예요. 역시나 인테리어 소품은 하나씩 꼭 사줘야 돼. 디자인이 너무 감각적이죠. 여기에는 물티슈를 넣어서 쓰고 이거는 각티슈를 넣어서 뽑아 쓰면 돼요. 그냥 뒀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니 또 친구들이 알아주는 거예요. 헉, 언니 이거 어디 거냐 너무 예쁘다. 그래서 그런 말을 들으면서 이 맛에 사람 초대하나? 약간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은 레모나들 세탑 정리함. 진짜 이거는 내 눈의 삶의 질 상승템이에요. 처음으로 제가 벽걸이 TV를 설치를 했는데 너무 지저분하고 그 선 같은 게 보기가 싫은 거예요. 다들 어떻게 하나 진짜.
그래서 이것저것 찾다가 저 두 개를 사가지고 정리를 해뒀는데 너무 예쁘고 깔끔하고 볼 때마다 약간 진짜 인테리어 해둔 것 같아가지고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보면은 너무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안에 넣고 딱 정리해주면은 너무 예뻐요. 인테리어 소품 올려둔 것처럼. 확실히 눈에 안 보여야 깔끔해. 우리 집 그 거실장을 생각해보면은 여러분 저 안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들어있겠어요. 근데 내 눈에 안 보이니까 내가 좀 살만하다. 그러니까 눈에서 없어져야 돼, 눈앞에서. 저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 진짜 집에 수납 공간이 많게 좀 만들어보는 게 저의 꿈이에요. 막 팬트리 같은 것도 많고 그런 거 있잖아요. 워낙에 뭐 사는 거에 대해서 호기심도 많고 좋아하고 레모나들이랑 이렇게 공유하면 너무 행복한 사람이니까 아 진짜 그렇게 꾸미는 게 저의 꿈입니다. 그 다음은 엉덩이 운동기기. 여러분 저 이거 택배 언박싱에 뜯고 나서 댓글이 많이 달리더라고요. 후기 좀 알려달라고. 후기 알려드리러 왔잖아요. 이거를 우리 집에 오는 모든 친구들이 한 번씩 거의 다 올라가 보는 것 같아요. 관심 있는 친구들은. 결론부터 말하면은 엉덩이 운동이 확실히 되기는 돼요. 근데 제가 그거 사용법 보면서 되게 여러 자세를 해봤는데 딱 엉덩이 운동이 되는 자세가 저한테 하나가 있더라고요. 이거 조금 창피한데 보여드릴게요. 올라가서 스쿼트 자세를 하고 양쪽으로 벌렸다 오므렸다 이렇게 해야 엉덩이에 자극이 확 와요. 이렇게 한 5분만 해도 엉덩이가 되게 아프더라고요. 근데 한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 운동이 있거든요. 이거는 운동이 되게 안 되고 뭔가 제가 그 무릎이랑 발목이 안 좋잖아요. 거기에도 무리가 가는 느낌이어가지고 딱 한 자세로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오른쪽 발목이 안 좋으니까 그냥 이 스쿼트 자세 같은 것도 잘 못해요. 그 무리가 가가지고. 근데 요거 정도는 아주 괜찮았어. 근데 엉덩이에만 아주 계속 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정말 전체적으로 운동이 되는 건지는 궁금하기는 하네. 그 다음은 여러분 바샤 디카페인 커피예요. 이 커피가 너무 맛있어서 우리 집에 오는 모든 친구들이 하나씩 꼭 삥 뜯어가는 커피. 이게 바샤 아디스 아바바 디카페인 커피인데 저는 카페인을 마시면 잠을 못 자는 사람이라 커피는 디카페인 커피만 마시는데 바샤 커피 가가지고 제가 하나씩 다 향 맡아보면서 산 거거든요. 이게 진짜 고소하고 풍미가 너무 좋고 그 디카페인 맛없는 거 마시면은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있거든요. 그런 게 전혀 없이 역시나 진짜로 맛있다. 드립백이라 간편하고 그리고 너무 고급스럽죠. 그냥 고소하고 풍미가 미쳤어요. 디카페인 커피 좋아하시면 이건 제발 마셔보셨으면 좋겠어요. 가격대가 당연히 너무 있지만 이거 그냥 선물 받아도 너무 좋잖아. 그냥 선물로 주세요 이거. 커피 맛도 부드럽고 이거는 실패가 없어요. 그냥 우리 집에서 먹는 100이면 100 모든 친구들이 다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어떤 친구는 3개를 가져갔어요. 3개를. 저는 여러분 되게 신맛이 나는 커피를 싫어하는데 그거를 알아야 뭐 진정한 커피의 맛을 안다고 하는데 근데 그 디카페인 마시는 사람이 뭐 진정한 맛을 알아서 뭐예요? 고소한 거 먹고 잘 자면 되지. 그 다음은 여러분 소파예요. 소파는 제가 스토리만 올렸는데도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요거는 우리 레모나들한테 내가 한번 보여주고 가야겠다 했어요. 이게 까사미아의 캄포슬림 소파인데 제가 여러 소파를 되게 앉아보고 엄청 비싼 것도 앉아봤거든요. 마음은 그걸 사고 싶었는데 내가 지금 사정이 여의치 않아. 이것도 사실 비싼 거지만 이걸 샀어요. 근데 친구들이 다 너무 편하다 그러고 그래서 안 가는 것 같아. 친구들이 우리 집에 오면 기본 이제 새벽에 가니까 제가 계속 리클라이너 소파만 쓰다 보니까 이번에는 소파 고민을 항상 많이 했어요. 왜냐면은 우리 꼬물이가 가장 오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저도 그렇고 그래서 아, 이번에는 진짜 좀 편한 소파를 사자 해서 진짜 몸이 좀 늘어지는 소파를 제가 산 거예요. 이거 전체 풀세트에서 제가 400 넘게 주고 샀는데 이 쿠션이랑 스툴을 다 추가한 거거든요. 그냥 이거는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써보니까. 그것만 빼면은 300대에 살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 까사미아가 진짜 할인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할인이 뭐 되는지 꼼꼼하게 가서 찾아보시고 하면 좋아요. 저는 그래서 뭐 카드 할인도 받고 이것저것 받아서 되게 좀 저렴하게 샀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은 꼬물이의 양배추 <laughs> 간식이에요. 아니 여러분, 원래 꼬물이를 고기 간식을 많이 줬는데 꼬물이가 췌장이 안 좋다고 진단을 받아가지고 제가 간식을 다 끊고 요런 걸로 바꿨어요. 근데 아시잖아요. 나는 흰쌀밥을 먹을 지언정 우리 꼬물이는 소고기를 주고 키웠으니까 제가 얼마나 입이 까다롭겠어요. 그래서 야채 이런 거 맛없는 거 절대 안 먹는데 여기 트러스티푸드 제품에서 양배추랑 홍합이랑 굴 요런 동결건조는 다 먹어요. 제가 여기 브랜드 제품을 전부 다 샀는데 믹스해서도 먹는 건 먹는데 안 먹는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몇 개로 저장해놓고 꼬물이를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결건조라고 다 같은 게 아닌가 봐요. 이거 잘 먹어가지고 다른 제품의 동결건조 또 사서 줬더니 또 그건 안 먹대. 그거 뭔가 이상한 맛이 나나 봐요. 저는 주변에 또 신기하게 거의 다 강아지를 키우는 친구들이어가지고 오면 이거 뭐냐고 한 번씩은 꼭 물어보는 것 같아요. 레모나들, 제가 오랜만에 되게 가볍게 영상 찍어봤는데 어때요? 약간 각 잡고 안 찍고 이렇게 찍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뭔가 더 편하게 찍은 것 같아요. 항상 레모나들 제가 영상도 자주 올리는데 저렇게 자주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앞으로 정말 재밌는 영상 많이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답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레모나들 진짜 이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날 좋을 때 많이 많이 놀러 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정말 삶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아서 즐겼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